밟아보시오. 더 이상 숨을 못 쉬겠어. 냄새하고. 으아! 이거 팔아먹다가 폐암 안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 사장님들, 고객님들은 아시는가 모릅니다. 매연, 경유 매연이 발암물질로 규정이 됐어요. 발암물질로. 예. WTO에서 매연을, 경유 매연을 발암물질로 규명이 됐다고. 발암물질로. 그 매연을 뿜고 다니는 사람들은 발암물질을 뿜고 다니는 거예요. 시동 끄고요. 본네트 들고요. 그러니까 매연을 뿜고 다니는 분들은 계속 매연이 엔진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엔진룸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열어보이소. 예. 엔진룸으로 계속 들어가갖고 결국은 환자가 양성되는 겁니다. 아, 인터쿨러. 예, 이거 흡기 매뉴얼도 들어가는 쪽. 이거는 blow-by. 이거는 에어컨 호스. 아, 하나는 요 밑인데, 야, 못 들어갑니다. 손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3개, 여기 3개, 여기 1개, 패치 1개 이렇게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. 예. 예, 라파세나풍 파워 7개 이거 blow-by하고 장착을 하고, 예, 패치, 가세 패치 파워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. 예, 저 안쪽에다 장착을 하고 일단 시동을 걸어 보세요. 우리 사장님 고속도로를 구미에서 여기까지 부산 신항까지 달려왔는데도 매연 나오는 거에 충격을 받았지요. 시내만 운행하면 매연이 나오고 고속도로에서 짝짝 밟아주면 매연이 안 나온 줄 알았는데, 예. 자, 밟아보시. 자, 끝까지 딱 서보시. 악셀 페달이 아까보다 가벼운가 싹 봐봐요.
예, 가벼워요.
억셀 가볍죠, 지금.
예,
예. 넘어가는 게 이제 바로 넘어가 버리잖아요.
예, 예.
지금 아까 내가 후카시 할 때 이렇게 확 안 넘어갔잖아요, 지금.
예, 그래도 넘어가긴 넘어가는데,
넘어가긴 넘어가는데 힘들게 올라가는데 이제 가볍게 올라가잖아요.
부드러워요, 지금이. 예,
싹 밟아봐요. 아직까지 지금 원래 3000에서 4000 사이에 좀 부하가 걸리는 차들이 많아, 보면. 특히 노후된 차.
아, 예.
넘어갈 때 매연이 많이 나오고 힘들다 그러는데 지금 악셀 반응이 엄청 빠르죠, 지금.
되게 부드러워요. 예.
예. 지금 내가 옆에 안 타도 관계없어요. 왜? 연소가 잘 되니까 이런 현상이 오는 거예요. 예.
아,
한번 밟아보이소. 매연이 얼마 주게. 50% 이상은 쭉. 예. 더 밟아봐요. 예, 밟아봐.
예, 예. 한 번만 더 밟아보이소. 자, 나와보이소. 냄새를 맡아보이소. 지금 매연은 한 바퀴 돌고 오면 원래 매연이 확 줄거든. 냄새 한번 맡아봐요. 냄새가 중요해.
지금 잘 모르겠는데 감기 걸려가지고.
아, 이리 와, 빨리.
<laughs>
아, 우리 같이 온 분. 냄새가 어떤가 보이소.
감기가 걸려가지고.
제가 앉아, 지금 뒤에서도 독성 냄새가 없거든.
예.
지금 앉아 있잖아요. 이리 와보이소. 냄새가 그냥 맡을만해. 전에 같으면 코를 팍 찌른다고. 뒤에 마후라 뒤에 이렇게 못 있는다니까. 코를 찌르기 때문에. 근데 지금 맡을만 하잖아요, 지금. 지금 이 정도면 맡을만 하고 운행하면 더 좋아져요.
아, 예.
1년 후에 더 좋아졌다고 많이 지금 요즘 초창기 한 사람들이 지금 1년 후에 더 좋아졌다고.
예, 예.
카니발 50%의 불합격 맞았어, 서울에서는. 그래갖고 급히 택배로 받아갖고 검사 받으면 20%를 합격했어요. 20%가 한 개니까.
네.
1년 후에 9% 나왔대. 2년 후에. 그 말은 무슨 말이냐? 갈수록 좋아진다는 얘기나. 아, 감사합니다. 아까 악셀 페달이 가벼웠잖아요.
예, 예.
그 얘기는 연소가 잘 된다는 뜻이에요.
깨어나.
아, 예, 됐습니다. 조심히 갑시오.
예.
구미에서 오신다고 고생하십니다. 안전운전 하세요.